자, 십사 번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하여 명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k는 영보다 작다. 이거의 부정이 참이 되도록. 그러면 부정이니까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 자, 모든 실수. 자, 자, 부정을 합니다. 자, 주어진 문장에 부정을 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이차함수꼴로 나타내. 얘를 이차함수꼴이라고 함지하면 얘는 근이 요렇게 되는 거지. 하나이거나 영보다 크거나 영보다 커도 되고 같아도 되는. 이렇게 하면 판별식 d가 영이고 얘는 영보다 작은 겁니다. 그죠? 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겁니다. 자, 영보다 큰 거 아닙니다. 이거 그 x축과의 교점의 개수잖아. 그지? 판별식은 근의 개수입니다. 자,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써야 되겠지. 그래서 얘가 짝수니까 사분의 d를 쓸 겁니다. 사분의 d 어떻게? b-의 제곱, b-의 제곱. b-가 뭡니까? b 요거의 짝수인 반에, 반 여기 짝수일 때 반 b 제곱 마이너스 ac. 자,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자, 그래서 b- 구니까 구의 제곱 마이너스 ac 일 케이가 되겠지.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k는 자, 그래서 k는 음, 이렇게 되겠지. 얘가 k, k가 어떻게 되는 거야? 구의 제곱이니까 팔십일이지. 팔십일. k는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k가 이렇게 되는, k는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k. 그죠? 얘가 팔십일이고 얘가 k가 되겠지. 자, k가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팔십일은 뭐고 k의 무슨 값? 최소값이 되겠지. 최소값이 얼마다? 팔십일이다. 얘가 정답이 되겠죠. 자, 얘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부등호하고 판별식의 관계. 자, 판별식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자꾸 이 그거 하는데 얘가 뭐가 크다, 얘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얘가 크잖아요. 크면 모든 실수에서 다 크려면 얘가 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떠 있는 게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겁니다. 그 다음에 얘가 영, 영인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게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거예요. 위로도 마찬가지. 이렇게 된 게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고, 이렇게 접하는 게 D가 영, 얘가 안, 안 만나는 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겁니다. 그래서 윗볼록과 아랫볼록일 때 판별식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놓습니다. 이상입니다.